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디자인 면에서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얇아지고 가벼워져 이동성을 높였어요. 크리에이티브 작업을 위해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아이패드 프로 엠포의 휴대성은 정말 감탄스러워요. 특히 화면 크기와 해상도가 업그레이드되어 디스플레이 품질에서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아이패드 프로는 애플 특유의 미니멀한 디자인 철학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. 알루미늄 바디와 매트한 마감 처리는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얇아진 베젤로 몰입감을 극대화했습니다. 기존 모델보다 더 슬림하고 가벼운 구조로 설계되어 사용자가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세한 아이패드 할인 구매 정보는 댓글에 첨부해 두었습니다. 필요한 작업과 용도에 맞는 아이패드 모델을 선택하시길 바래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